오늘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EPL 브라이튼이 전범 일본군 사진을 올렸는데 일본인들 반응이 완전히 예상 밖이더라고요. 한국에는 사과 한마디 없이 중국에만 사과했거든요. 제가 직접 일본 현지 뉴스와 댓글을 다 확인해봤는데요. 정말 놀라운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특히 일본 최대 포털 야후 뉴스에 올라온 댓글들 보면 한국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이 많습니다. 먼저 사건 정리부터 해드릴게요. 브라이튼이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이 문제였어요. 일본 선수 미토마 카오루와 유소년 선수가 환하게 웃으면서 사진을 들고 있는 모습이었거든요. 십이 세 이하 팀이 프리미어리그 교육 프로젝트에서 우승해서 벨기에 대회 출전을 축하하는 게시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들고 있던 사진이었어요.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일본 제국군에서 복무했던 히로오 오노다 중위 사진으로 보이는 이미지였거든요. 이 사람은 일본이 항복한 후에도 필리핀 정글에서 이십팔 년 동안 혼자 게릴라전을 벌인 인물이에요. 필리핀 국민들에게 범죄를 저질렀고 군국주의의 유령이라고 불렸던 사람입니다. 중국에서 먼저 거센 비판이 나왔어요. 중국 대형 포털 시나닷컴에서 브라이튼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이 차 대전 전범들의 사진을 올렸다고 했죠. 많은 아시아 팬들에게 불쾌감을 줬다면서 민감한 주제에 반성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브라이튼이 바로 사과문을 올렸어요. 최근에 게시된 글들로 인해 중국에서 불편함이 발생한 점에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중국에만 사과했다는 점이에요. 한국에서도 이 소식이 대대적으로 보도됐죠. 특히 한국은 이미 브라이튼에 실망한 경험이 있어요. 작년에 윤도영 선수 영입 발표를 일본어로 먼저 표기했다가 비판받자 아무런 사과 없이 슬쩍 영문으로 바꿨거든요. 이제 일본 현지 반응을 보여드릴게요. 일본 매체 풋볼 채널이 이 사건을 보도했는데 댓글 반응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사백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는데 내용들이 완전히 예상 밖이더라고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온 반응이에요. 일본은 한국과 전쟁을 하지 않았다. 병합을 했지만 침략은 없었다. 이 댓글이 정말 많은 공감을 받았어요. 완전히 역사를 왜곡하는 발언이죠. 두 번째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일본에 합병된 상태였기에 일본 군인들은 한국인들에게 아군이지 않나. 일본군을 아군이라고 표현하는 댓글이에요. 정말 기가 막히죠. 세 번째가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댓글인데요. 이 사람들은 백 년, 이백 년 후에도 계속 사과를 요구할까? 한국인들을 지칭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사과를 요구할 거라고 비아냥거리는 내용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런 댓글들이 수백 개의 좋아요를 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일본 네티즌들이 얼마나 역사인식이 왜곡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죠. 야후뉴스 댓글도 확인해봤는데 비슷한 반응들이 많았어요. 한국은 왜 항상 과거에만 매달리나? 이제 그만하면 안 되나? 이런 식으로 한국을 비판하는 댓글들이 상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브라이튼이 중국에만 사과한 이유가 뭘까요? 중국 시장이 훨씬 크고 경제적 영향력이 강하기 때문이죠. 한국 시장은 상대적으로 작다고 판단한 거예요. 실제로 중국은 브라이튼 스폰서십과 관련해서 경제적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위치에 있거든요. 반면 한국은 그런 영향력이 제한적이니까 사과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거죠.
일본 현지에서 더 충격적인 반응을 발견했어요. 트위터에서 일본인들이 올린 글들을 보면 오히려 브라이튼을 지지하는 의견들이 많아요. 브라이튼이 뭘 잘못했나? 그냥 옛날 사진인데. 한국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문제의 심각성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일본 우익 성향 유튜버들이 이 사건을 오히려 한국 때리기 소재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한국의 과민 반응이라고 프레임을 씌우면서 일본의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거든요. 엔에이치케이 뉴스에서도 이 사건을 다뤘는데 중국의 반발에 대해서만 언급하고 한국 관련 내용은 거의 빠져있더라고요. 의도적으로 한국을 배제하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일본 내에서도 비판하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브라이튼의 대응이 잘못됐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십 대 일본인 대학생이 올린 트위터 글이에요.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부끄럽다. 브라이튼은 모든 아시아 국가에 사과해야 한다. 이런 글이 수천 번 리트윗되고 있어요. 또 다른 반전은 재일한국인들의 반응이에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이 사건에 대해 강하게 항의하고 있거든요. 브라이튼 공식 계정에 한국어로 항의 댓글들을 달고 있어요. 한국인도 브라이튼 팬인데 왜 우리는 무시하나요? 중국에만 사과하는 게 맞나요? 일본군 피해는 한국이 더 컸는데. 이런 댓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실제로 브라이튼에는 한국인 팬들도 많거든요. 특히 손흥민 선수 때문에 이피엘에 관심 갖게 된 한국 팬들이 브라이튼도 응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번 사건으로 한국 팬들이 등을 돌리고 있어요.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브라이튼 보이콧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브라이튼 관련 상품 구매 거부, 경기 시청 거부 이런 식으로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 사건이 단순한 실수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에요. 브라이튼에는 일본인 직원들이 많이 있거든요. 미토마 선수 영입 이후에 일본 시장 공략을 위해 일본인 스태프들을 대거 채용했어요. 그 일본인 스태프들이 이 사진의 의미를 모를 리가 없어요. 히로오 오노다는 일본에서 꽤 유명한 인물이거든요. 우익들 사이에서는 영웅으로 추앙받는 인물이에요. 실제로 일본 우익 사이트들을 보면 이번 사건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글들이 많아요. 브라이튼이 일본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알렸다면서 칭찬하는 내용들이죠. 여기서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브라이튼이 과거에도 비슷한 논란이 있었다는 점이에요. 작년에 윤도영 선수 영입 발표를 일본어로 먼저 한 것도 그렇고 일본 편향적인 마케팅을 계속해왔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본 시장만 의식한 결정인 것 같아요. 중국은 경제적 영향력 때문에 사과하고 한국은 상대적으로 시장이 작으니까 무시하는 거죠. 근데 이런 태도가 계속되면 브라이튼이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거든요. 케이팝, 케이드라마를 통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을 무시하는 건 전략적으로도 잘못된 판단이에요. 실제로 이번 사건 이후에 동남아시아 팬들도 브라이튼에 대해 비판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일본군의 피해를 받았던 국가들이니까요. 필리핀 팬들도 강하게 항의하고 있거든요. 히로오 오노다가 필리핀에서 저지른 범죄 행위들 때문에요. 브라이튼은 우리 조상들이 겪은 고통을 모르나? 이런 댓글들이 브라이튼 공식 계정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브라이튼 측에서는 아직까지 추가 사과나 해명이 없어요. 중국에 한번 사과한 걸로 끝내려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일본 언론들의 보도 태도도 문제예요. 대부분의 일본 언론들이 이 사건을 단순한 실수로 처리하려고 해요. 역사적 맥락이나 피해국들의 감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거든요. 아사히신문 같은 진보 언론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 깊이 있는 보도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냥 중국이 항의했다는 정도로만 처리하고 있죠. 반면에 산케이신문 같은 우익 언론에서는 아예 문제될 게 없다는 식으로 보도하고 있어요. 오히려 중국의 과민 반응이라고 비판하는 논조예요. 이런 일본 언론들의 태도가 일본 국민들의 인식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문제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사건이 앞으로 한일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스포츠 외교 분야에서 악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거든요. 한국 축구협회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어요. EPL 같은 글로벌 리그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건 매우 부적절하다는 입장이죠. 실제로 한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브라이튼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급속히 확산되고 있어요. 과거에는 미토마 선수를 응원하던 팬들도 이제는 등을 돌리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브라이튼의 아시아 마케팅 전략에 큰 타격이 될 수 있어요. 아시아는 이피엘의 핵심 시장 중 하나인데 그 시장에서 논란이 계속되면 스폰서십이나 상품 판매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근데 더 큰 문제는 이런 사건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서구 스포츠계에서 아시아 역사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인한 논란들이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이번 사건도 그런 맥락에서 봐야 할 것 같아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아시아 역사와 문화에 대한 무지와 무관심이 만들어낸 결과죠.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재발하지 않으려면 서구 스포츠계에서도 아시아 역사에 대한 교육과 이해가 필요해요. 특히 일제강점기나 태평양 전쟁 같은 민감한 역사적 사건들에 대해서는 더욱 신중해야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침묵하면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거든요. 댓글로 이번 브라이튼 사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류의 일본 현지 반응들이 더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일본에서만 알 수 있는 생생한 소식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